뭐야, 나 머리 세대 맞췄는데? <laughs>
와, 더럽다. 수환아?
야, 비비비비비. 나비, 나비, 나비.
선우야, 내가 수환이 차, 수환이 추방시키면 내가 빼빼로 때 빼빼로 한, 한 상자 사줄게.
나 페페를 안 먹어. 나 누드밖에 안 먹어.
그럼 내가 누드 사줄게.
누드 박, 한 박스?
어.
뻥 떼지 마.
아, 까비.
야, 야, 근데 나 진짜로 정확히 때렸나 본데?
야, 너네 어차피, 너네 왜 육 대 이에서 육 대 사, 육 대 오까지 하냐?
아!
어, 여기 있어.
아니, 우리 유로가 지금, 아, 팀핑 까고 뭐 이상한 짓 다 하고 있어. 와, 삥, 왜 있다고. 어째서? 아니, 사이트로 가야지. 아, 졌다.
됐어, 됐어, 됐어.
졌어.
어디인데?
와.
킬. 아, 이거 끝, 빨리 끝내고 밥이나 먹을래. 배고파 뛰니까.
까렌 까까.
아까. 아, 솔직히 이거 한 명 못 참거든? 일반이라 한 명 절대 못 참거든? 역시.